병원에서 쓰고 버리는 의료용품은 일반 쓰레기와는 달리 엄격하게 처리를 해야죠. 그런데 지난달 통영과 김해 일대에서 무단으로 방치된 의료 폐기물이 발견되면서 지역사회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 양도 수백 톤에 달하는데요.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감시 리스트, 우리 동네 의료 폐기물이입니다.
들어갈 수가 없겠는데요?
상온에 오랫동안 방치가 되어 있으면은 여기에 나온 세균 공기를 통해서 우리 주변에 호흡으로 갈 수도 있고 심각하죠.
대구에 있는 어, 아림환경반대 대책위에서 어, 이제 직접 찾아낸 것이고요. 약 칠십 톤 정도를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나머지 한 삼백오십 톤에 대해서는 어, 이에 압박을 느낀 수거 전문 업체에서 이제 자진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아직 처리가 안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 있는 것만 하더라도 내삼리 쪽만 하더라도 삼십 톤 정도 남아 있고, 어, 나머지 지역에 약, 어, 삼백오십오 톤 정도가 남아 있는 상태입니다.
공급이 안 맞아요, 지금요. 너무 넘치게 나오고 있고 공장은 전국에 열세 개 중에 아홉 개만 제대로 소각을 하고 있고.
부지부터 반경 오 킬로미터 내외의 학교가 서른세 군데고요. 이런 곳에 소각장을, 그것도 다른 것도 아닌 의료, 이 차 감염 우려도 큰 의료 폐기물 소각장이 설립된다는 거는 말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 부모된 마음에 저희가 이제 일어난 거지요. 저희는 그 업체가 철회할 때까지 계속 집회며 민원이며 그리고 시민들에게 적극적으로 알리는 행동을 할 것입니다.
네, 이 문제 함께 감시할 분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해 양산 환경연합 소속 차혜경 전 양산시 의원 오늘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 이 오늘 사안과 관련해서 또 연관이 있으신 게 의학대학원에서 예방의학을 전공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박사 과정 지금 논문 작성 중이고요.
아,
실제로 이제 이런 그 뉴스를 듣고 상당히 좀 황당도 했고 이게 대체 가능한 일인가라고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맞아요. 음, 음. 그 저도 이해가 안 되는 게 여러분 병원 가보시면 알겠지만 그 주사 맞고 닦은 손도 절대 여기다 버려야 된다라고 막 크게 써놓고 뭐 손도 깨끗이 씻어야 된다, 이 차 감염 우려된다 이런 포스터는 다 붙여놨는데 그 폐기물이 그냥 어떤 동네 수백 톤이 그냥 방치돼 있었던 겁니다. 누가 갖다 버린 겁니까?
어, 의료 폐기물 운반 소각 업체에서 저지른 일인데요.
네.
실제로는 핑계는 그렇습니다. 자기들이 그 운반하고 소각해야 되는 어, 할 수 있는 처리량보다 너무나 많은 폐기물이 발생이 돼서 못해서 이런 일들이 벌어졌다라고 핑계를 대는데, 실제 이런 불법 일이 저지른 양만 보더라도요.
음.
김해 주촌 창고에서 한 사백십 톤, 통영에서 한 백오십 톤 정도가 발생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의료기관에서 발생하는 이 의료 폐기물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제 경남만 하더라도 처리할 수 있는 업체가 한 군데밖에 없고요. 어, 그, 그곳이 이제 진주에 있는 경서산업사인데 그 처리량도 하루 그 이 톤밖에 안 되는 아주 소량밖에 처리가 안 되는.
이 톤만 소각을 할 수가 있다고요?
그렇죠. 예, 예. 이 경남 같은 경우는 지금 처리량이 그 서울 경기도에서 세 번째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그만큼 늘어나고 있는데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각 운반 처리할 수 있는 시설이 아주 소규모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경남도의 적극적인 행정대책이나 어, 또 빨리 시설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또 다른 종합적인 대책을 마련하는 게 시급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의료 폐기물이 세 가지 종류로 분류가 되거든요.
아, 네.
격리 의료 폐기물이라 해가지고 쉽게 말해서 감염병을 치료하고 나온 정말 이제 위험한 그런 폐기물이 있고, 위해 의료 폐기물이라 해가지고 뭐 동물 실험한 사체라든지 주사 바늘이라든지 이런 게 있고요.
음. 음.
그다음에 일반 의료 폐기물이라고 해서 뭐 기저귀나 생리대 혹은 뭐, 어, 그 외 탈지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그 등급에 따라서 이제 위험의 정도가 좀 구분이 되잖아요.
음.
그래서 이게, 어, 기본적으로는 이 법으로는 어떻게 돼 있냐면 배출하는 것도 전용 용기에 배출을 해야 되고 밀폐 상태로 보관을 해야 되고, 그리고 전용 차량으로 수집 운반을 한 다음에 전용 소각장에서 소각을 하게 돼 있습니다.
네. 음.
다 이제 전용 특별한 절차로 한다는 거죠.
음. 음.
그런데 지금 우리가 브이씨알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법으로 모든 그 전용 용기라든지 또 전용 수거 차량이라든지 이렇게 하기로 되어 있는데, 그냥 아까 이제 엠씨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느 동네에 일반 창고에 그게 보관돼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게 의료 폐기물이기 때문에 감염 물질이 나올 수가 있어서 기본적으로 최소 이 일 혹은 오 일 안에 다 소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격리 의료 폐기물은 이 일 안에 해야 되고 그 외에는 오 일 안에 다 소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저게 적발된 게 뭐 많게는 벌써 몇 개월이 지난 뒤에 적발된 것들, 예, 그래서 그 주변에 사실 어느 정도 감염 물질이 퍼졌는지도 알 수도 없는 것이고 주변에 계신 분들은 상당히 불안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음. 수개월째. 음. 음.
근데 더 황당한 건 이 의료 폐기물을 시민단체에서 찾아다녀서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하고 알아냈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식이면 지금 어디에 또 얼마나 지금 또 그냥 방치돼 있을지 모른다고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지금 실제로 이게, 이게 발견된 이유가 그 고령에 있는 그 그러니까 업체가 밝혔으니까 아림환경이라는 회사인데 그 회사에서 이제 그 증설을 하려고 하다 보니 거기 반대 추진위원회가 마-, 만들어진 겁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그분들이 다니면서 이 창고들을 찾아낸 것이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압박이 오니까 이제 운반업체 그리고 소각업체에서 이제 반발해서 그러니까 고발을 한 거죠.
음.
그래서 지금까지 밝혀진 것이고, 이제 나머지 거는 자기들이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실제로 이제 이걸 밝혀서 이, 나타난 건데, 이게 이제 모두 다 전산으로는 다 처리가 된 겁니다.
음.
다 처리가 된 건데 이게 이제 처리하지 않고 쌓아놓고, 그러니까 공장을 빌려서 아니면 나대지를 빌려서 거기다 쌓아놓고 그걸 처리한 것처럼 모양을 만든단 말이죠. 그래서 사실은 가장
그럼 업체가 그 관리, 관리자들을 속였다는 말씀이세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관청을 소-,
그 화-, 소각 업체에서 우리는 소각했다라고 전산에 처리가 지금 돼 있는 게 저 수백 톤이 방-, 방치가 돼 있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네네. 지금 현재로 밝혀진 것만 해도요.
음.
실제로 이제 기-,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진주에 있는 그 우리 경남의 유일한 그 소각업체에서 두 달을 태워도 다 못 태울 만한 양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생각보다 많은 양이고요. 통영에서 발견된 건 바다에서 백 미터밖에 안 됩니다. 실제로 그럼 침출수라든지 뭐 금방 말씀하신 적출물, 그러니까 우리 장기 적출물도 거기 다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렇네요. 음.
고양이나 뭐 이렇게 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실은 그 박스 같은 게 브이씨알에도 보다시피 박스 이런 데 담겨 있단 말입니다. 근데 걔네들이 들어가서 어떻게 해서 사실 나, 다니는지도 모르고요. 더 중요한 건 이건 배송을 실제로 하루 만에 다 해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걸 오-, 옮기는 게 하루고 그걸 처리하는 게 금방 말씀한 변호사님 말씀하신 이틀에서 오 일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거는 우리가 보는 것보다는 훨씬 더 심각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네.
인체 감염의 우려가 있는 의료 폐기물이기 때문에 특별히 관리하고 특별히 한 곳에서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것이 주택가가 있고 저수지가 있고 이런 곳에서 이미 소각시설 기한도 넘겼고 일 년 넘게 방치됐다는 것은 이 의료 폐기물의 관리 시스템 이게 문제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네, 그렇네요.
이미 이것은 예견된 일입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이 말씀하셨지만은 의료 폐기물은 대량으로 나오는데 이것을 처리할 수 있는 소각시설은 거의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미 행정당국이 이렇게 생길 일이라는 걸 예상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번에 김해 통영에 이렇게 나왔지만 이것이 김해 통영에만 있겠습니까?
음.
경남 곳곳에 이렇게 방치돼 있거나 병원에 방치돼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이것은 이 당국이 이 철저한 어떤 대책을 세우고 어떤 그걸 하지 않으면은 이 일은 국민들의 건강권 계속 위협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는 이해가 되지 않는 게 그 업체가 아무리 전산상으로 속였다고 하더라도 이걸 관리하는 공무원들이 아, 의료 폐기물이 하루에 어느 정도 나오고 우리 경남에서 소각할 수 있는 건 몇 톤이야 라면 이게 지금 이미 맞지가 않잖아요, 계산이.
음. 음.
근데 그거를 그냥 믿고 다 소각이 됐다고 믿었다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금방 그 말씀하신 그 부분이 지금 관리 시스템이 얼마나 허술하고 문제가 있는가를 바로 지적하는 내용이라고 보고요.
음.
더군다나 업체가 그렇게 불법을 저지르고 있을 때 행정기관이 발견을 한 게 아니라 바로 시민단체에서 그것들을 적발하고 그 고발을 했다는 것 자체가 바로 거꾸로 돼 있는 게 아닌가, 거꾸로 된 행정이 아닌가라는 부분들을 입증하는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지금 이제 적발된 그 브이씨알에서 나온 그 업체 아림환경은요. 이게 경북 고령에 위치한 이 소각 업체인데 사실은 이제 그 반대 대책위가 만들어질 정도로 그동안 쭉 그 법률 위반이 너무 많았던 업체입니다. 최근 오 년간 행정처분만 열두 번을 받았고요. 근데 이제 반대 대책에서 하시는 말씀은 적발된 것만 열두 번이다. <laughs> 적발되지 않은 것까지 하면 훨씬 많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지금 현재 어, 열두 곳 확인된 그 이제 의료 폐기물 무단 무단 적 무단 그 적치 내용만 해도 천이백사십일 톤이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이제 지금 언제 다 처리를 할지도 사실은 답이 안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걸 운반했던 업체들은 이제 그나마 자기들은 억울하다라고 하면서 하는 얘기가 본인들은 소각 비용까지 다 지불을 하고 그거를 싣고 갔지만 소각이 안 된다, 쉽게 말해서 용량이 안 된다고 하고 해서 다시 가지고 와서 이거를 보관하고 있다가 이제 이 상황이 벌어졌다라고 지금 본인들은 오히려 억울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운반업체들한테는 영업정지 한 달 또는 이제 거기에 상응하는 과징금 이천만 원이 나가고 나머지 형사처분은 수사 의뢰를 해놨는데 정작 이 사태의 핵심적인 책임을 지고 있는 이제 아림 환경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처분을 해야 되겠죠. 형사, 행정처분과 형사처분을 해야 되는데 이 행정처분이라는 게 결국 뭐 영업정지라든지 폐업이라든지 이런 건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의료 폐기물 소각 시설이 전국적으로 부족하다 보니까 이 잘못을 한 업체한테 막상 행정처분을 하는 거에 있어서도 수위를 놓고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요.
네.
이게 상당히 좀 웃지 못할 상황이죠. 어떻게 보면 소각 업체가 갑이 돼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관리 시스템이나 소각 운반 업체도 문제지만은 근본적인 문제는 계속 이야기를 놓는데 에, 폐, 이 폐기할 수 있는 이 소각장이 절대 부족한 것이 이 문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남에 있는 이 의료 폐기물을 경남에 처리를 하지 못하고 장거리 또 이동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동하다 보면 또 이 차 감염의 우려가 있을 수 있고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에, 지금 이 문제가 대한민국에서는 어, 의료 폐기물을 처리하는 것이 민간업체밖에 없습니다. 이런 문제는 민간업체가 할 것이 아니라 정부가 나서서 이 의료 폐기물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종합적인 대책을 내놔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이제 경남의 문제는 조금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 실제로 전국에 열네 개 정도 있습니다. 근데 한 군데는 지금 이제 허가만 내놓고 이제 그것도 울주군에서 반대를 해서 실제로 지금 못하고 있고 소송 중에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열세 개인데 그중에 경남에 딱 한 군데입니다. 근데 이 경남의 한 군데가 실제로 전체 용량의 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아주 극소수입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경남에서 나오는 전체 의료 폐기물을 처리하는 양이죠. 양이 삼 퍼센트밖에 처리 못합니다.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면 어디로 갑니까? 다 밖으로 나가야 됩니다.
밖에 어디예요?
그러니까 경북, 경북이나 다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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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라도나 이런 쪽으로 가서 처리를 해야 되고, 그러면 하루 만에 가능할까요?
아, 다른 소각장으로? 예. 예. 음.
그것도 의문이라는 거죠. 그게 처리가 법에 한 하루 만에 이송을 하게 되어 있는데 그것도 냉장차에 그 이송을 한다면 그게 가능할까라고 의문도 들고요.
그래서 저는 말씀을 쭉 들으면서 드는 생각은 뭐냐면 뭐 원인이 뭐든 간에 어쨌든 지금 현상, 그 현재 문제를 모두가 알고 있었고 시민들만 몰랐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다 어떤 문제가 있는지 민, 위탁업체도 알았고 뭐 민간업체도 알았고 지자체도 알고 다 알았는데 이 방치를 하고 있었구나라는 생각밖에 들지가 않는데요. 근데 지금 의료 폐기물 양은 또 계속해서 증가하는 추세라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어쨌든 고령화가 또 가속화되어 있고요.
음.
더 중요한 건 통계상 병원 이용사가 상당히 많이 늘었습니다. 그 이유 중에 이제 가장 큰 건 이제 의료보험, 그러니까 적용 대상이 많이 확대가 된 것도 있고, 뭐 실, 그 실비보험이죠. 그게 확대되면서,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안 가도 되는 환자들이 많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병원을 많이 감으로써 의료 수요자나 실제로 인원도 더 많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특히나 이제 여러분들 주위에 둘러보시면 요양병원에 엄청나게 많이 생겼습니다. 그 수요의 증가에 따른 그 수요량이 더 많았다라고도 볼 수 있고, 이제 이게 통계상으로 보면 이천십삼 년부터 해서 지금까지 의료 폐기물이 오십칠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아, 어마어마하네요.
그렇다고 보면 가히 사실은 우리가 놀랄 만한 숫자입니다.
그 이제 앞으로는 더 증가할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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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 유월 달 환경부에서 폐기물 처리법 그 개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음.
그 내용을 보면 병원에, 병원 등의 의료기관에서 발생하는 일회용 기저귀를 어, 감염 우려, 그러니까 그 중에서 분리를 해서 감염 우려가 낮은 그런 기저귀 같은 경우는 의료 폐기물 분리해서 제외를 하겠다. 이제 이런 걸 발표를 했는데요.
어.
감염병 환자에게서 일반 병원에서 대출된다 하더라도 감염병 환자에게서 제기되는 거라든지 혈액에 묻은 기저귀, 이제 이런 것들은 어, 의료 폐기물 처리 지침에 따라서 하는 걸로 이렇게 얘기가 돼 있고요.
음.
근데 실제로 양이 많이 늘어났던 거 아까 좀 입증을 해보면 요양병원 입원자 한 이십만 명이 지금 있다고 하는데 그분들이 하루에 한 번만 그 기저귀를 따로 사용을 한다고 했을 때 백 통 정도가 발생되는 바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런 상황이 사실 심각하다고 볼 수 있고요.
매일.
거기에 대한 종합적인 어떤 그 처리량을 줄이는 것도 실제 상당히 의미가 있는 대책이 아닐까.
음. 그러니까 소각장을 늘리는 게 앞서 계속 나온 얘기가 주민 반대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이게 진전이 없는 거예요.
뭐 이해가 안 되는 바는 아니죠.
예.
이해가 충분히 됩니다. 근데 지금 이 통계를 보니까 우리 이제 그 영남권 전체를 권역으로 했을 때 이 영남권에서 처리되는 폐기물이 이제 의료 폐기물이 전국의 삼십 퍼센트를 여기서 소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인구가 많은 서울이나 뭐 수도권, 경기도 지역에서 의료 폐기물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오히려 이제 지방에서 더 소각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저희가 예전에도 한번 방송을 했지만 또 장유 지역의 쓰레기 소각장 문제도 상당히 문제가 많았잖아요. 주민들이 반대를 많이 하시고. 근데 일반 그 쓰레기 소각장도 그렇게 반대가 심한데 의료 폐기물 소각장이야 당연히, 당연히 주민들로서는 반가운 시설이 아니라는 거는 충분히 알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뭐 진주 소각장을 증설하는 문제라든지 혹은 아까 브이씨알에 나왔던 이제 김해에 소각장을 새로 만드는 거는 당연히 반대 움직임이 많은 것이고, 저 문제가 되는 지금 아림 환경 같은 경우에는 그 아림 환경에 있는 고, 고령의 주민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우리가 이걸 무조건 반대하는 게 아니다.
네.
그런데 최소한 그 지역에서 나는 폐기, 의료 폐기물은 그 지역에서 처리하는 것만이라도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이거는 사실은 좀 우리가 좀 깊이 고민해봐야 되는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진짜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데 그냥 보고만 있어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인 겁니다.
음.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싶은 건 그래서 지금 김해와 통영에 있는 쓰레기는 지금도 그대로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 상태로 지금도.
그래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소위 우리가 사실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뭔가 거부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런 시설이라든지 환경에 대해서 정말 좀 더 전체적인 어, 좀 더 같은 국민된 입장에서 어디 미루는 것이 아니라 우리 건 우리가 같이 책임지자.
네. 음.
그럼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인가에 대한 효율적인 그 지혜를 좀 모으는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네.
다행스럽게 이번 그 소각장 문제는 그렇게 좀 진행이 된다. 장기적으로 좀 진행이 돼야 될 문제이긴 한데 이번 그 개정안으로 그 의료 폐기물에서 제외된 그 일회, 일회용 기저귀 같은 경우도 사실은 어 여러 가지 지침을 만들었습니다. 일반 폐기물 그 처리장으로 갈 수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따로 포장을 한다든지 아니면 차량 운반 시에도 의료 폐기물 차량으로 그것들을 운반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것들을 보관할 때도 그 환경부 장관이 지정한 그런 그 봉투나 이런 데 담아서 보관을 하도록 하는 이런 여러 가지 좀 대책을 지금 마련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실은 좀 부족하다고 하더라도 이런 부분이 좀 제대로 지켜져서 당장에 저희들이 느끼는 위협이나 불안감 이런 것들은 좀 없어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음.
도덕적 해이 수준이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심각한 것 같고요.
음, 그렇네요. 네.
근데 이제 실제로 이제 그 얼마 전에 그 부산에서 발견된 그 폐기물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도심에 내에서 발견됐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 실제로 이렇게까지 그 업체 위탁한 업체 부산 의사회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실 공인하는 그 기관이지 않습니까? 그런 기관에서조차 자기 지하 주차장에다 그걸 폐기를 하고 그게 거의 도심 지역에 있다는 것, 그 지하철 두 군데 중간 지역에 있다는 것 자체가 이해가 될 수가 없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참 우리가 너무나 이렇게 쉽게 생각을 하는구나, 의료 폐기물이라는 것에 대한 그게 인식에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제일 문제는 사실은 관할 그 담당청입니다.
네.
실제로 보건복지부하고 환경청, 뭐 낙동강 유역청까지 있다고는 하지만 어떻게 이렇게 사실 관리 감독이 허술했는지, 그리고 누군가 고발하지 않고 누군가 발, 그러니까 그 양심 고백을 하지 않으면 찾아낼 수 없고, 그걸 또 찾아냈다고 해서 처리하는 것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한다면 주민들이 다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음.
적발되면 바로 이게 소각 처리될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아직도 안 되고 있다는 겁니다.
네. 비가 이렇게 오고 여름인데도요.
그럼요.
네.
그럼요. 그리고 금방 말씀드렸지 흔히 말하는 그 수술한 적체 뭐 어, 그런 것까지 다 있을 수 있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그리고 이렇게 더워지고 그리고 이 차 감염이 충분히 우려되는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이렇게 조치가 안 되는 것에 대한 것, 관할청에서는 좀 고민도 하시고 어, 시스템이나 이런 걸 좀 점검도 하시고 이렇게까지 그 업체가 도덕적 해이를 가지게 된 그 근간도 사실 조-, 좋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 눈치를 본 거지 않겠습니까?
음. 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강력한 처벌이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 의료 폐기물은 당연히 권역별 처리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 주에서 발생한 거는 그 주에서 처리를 하고 다른 주에서 발생한 의료 폐기물은 반입을 못하도록, 그래서 자기 지역에서 처리하는 거를 권장하는 것을 하고 있다고, 뭐 우리나라도 앞으로는 이렇게 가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그 적발된 무단 적치된 의료 폐기물 사건을 보면서 제가 알기로는 의료 폐기물은 그 상자마다 이 무선 주파수 추적 장치가 붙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네.
알에프아이디.
예, 알에프아이디라고 해서 그게 붙어
음, 예.
음.
있고, 그래서 그것이 제대로 시-, 작동이 되고 관리가 되었다면 이렇게 돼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뭔가 이게 중간에 그게 제대로 작동이 안 되는 허술한 점이 있다라는 것이고, 특히나 업체에서 소각되지도 않은 것을 소각됐다고 전산 처리를 했는데도 그것을 관할 행정청에서 발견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다라는 거는 이거 왜 붙여놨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걸 붙여놓은 거를 제대로 작동할 수 있게 이 시스템을 좀 보완을 했으면 좋겠고, 제가 이걸 보다 보니까 이 전용 용기에 반드시 보관하도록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전용 용기도 되게 말이 많더라고요. 이거 이게 규격에 안 맞는 부실한 이 전용 용기를 만들어가지고 유통을 해도 이거를 관리 감독하지도 않는다는 얘기도 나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의료 폐기물이 이 처리되는 과정이 총체적으로 난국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관할 관청에서 제대로 좀 관리 감독할 수 있는 그거를 찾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부족한 의료 폐기물 시설을 민간인들에게 그냥 맡겨둘 것이 아니라 아주 이 위험하고도 또 중요한 일 아닙니까?
네. 음.
그렇다면은 우리 경상남도 같은 경상남도 도 차원에서 분명히 대책을 내놔야 됩니다. 음. 내놓되 주민들 민원 때문에 하지 못하는 거 아닙니까? 관에서 공개 모집을 하되 이, 이런 것을 의료 폐기물 시설을 이 의료 폐기물을 소각을 많이 하면 할수록 인근에 있는 주민들이 소득이 높여질 수 있는 방안을 찾아내야 됩니다. 음. 그러면서 의료 폐기물 소각장을 관에서 직접 나서가지고 만들어내야 된다.
네.
그렇지 않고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는 좀 지금 관리청이 강유역청이나 환경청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음.
지금 지방분권이 얘기되고 있는 이 시점에 오히려 관리처를 지자체로 넘기는 방안도 한번 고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주민들이 밀접하게 느끼고 있는 이 쓰레기에 대한 대책을 도 차원이나 광역 단위나 아니면 시군 단위에 협의해서 실질적인 대책을 세울 수 있도록 권한을 넘겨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
음.
바로 그랬을 때 보다 효율적인 대책이 나올 거라고 보고요.
음.
그와 함께 따라야 될 것이 아마 예산 부분이겠죠. 그래서 중앙부처에서 예산과 함께 그런 업무 이관을 해준다면 훨씬 더 지역민들에게 근접되는 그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대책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 허술한 시스템과 일부 지역의 희생으로 유지되어 온 일부 어, 의료 폐기물의 처리 실태가 이제 한계치를 넘어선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의료 폐기물 대란이 현실이 되기 전에 좀 더 적극적으로 해법을 찾았어야 되지 않나라는 아쉬움도 있는데요. 더불어서 아니했던 우리의 인식도 바꿔놔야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